조로와 나스조로의 대결이 어느덧 막바지에 돌입했고 조로는 나스조로를 마무리 짓기 위하여 하늘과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을 일합에 베어버리는 자신의 필살기 일합 천지 참수제를 사용하여 나스조로를 마무리 지으려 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공중으로 튀어올랐고 자신의 검 세 자루의 태양색 패기와 무장색 패기를 휘감았고 곧바로 일합 천지 참수제를 사용하여 나스조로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나스조로 역시 지금이 승부처라는 것을 깨달았고 나스조로 역시 자신의 필살기 귀향 참수천지를 사용하여 조로의 일합천지 참수제를 막아서려 합니다. 그리고 조로의 일합천지 참수제로 인하여 와노쿠니의 일부 하늘 바다마저 베어졌고 잠시 동안 조로의 근처의 모든 것들이 원형의 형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스조로는 귀향 참수천지를 사용하며 덩치가 매우 커지게 되었고 나스조로는 바코시를 소환하는 데 성공하였고 이는 오로성의 최종폼과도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나스조로의 초대기철이 흡수했던 모든 원혼들이 고통스러운 듯한 비명을 질러댔고 조로와 나스조로의 대결이 펼쳐지는 장소는 마치 지옥을 방불케 하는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로의 일합천지 참수제와 나스조로의 귀향 참수천지가 충돌하게 되었고 조로의 일합천지 참수제가 나스조로의 귀향 참수천지를 뚫어내는 데 성공하였고 나스조로는 치명상을 입으며 양쪽 팔이 모두 절단되었으며 초대기철이 머리에 박히는 치명상을 입으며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숨을 크게 들이마신 뒤 나스조로를 마무리 짓기 위하여 나스조로에게 다가갑니다. 조로는 나스조로를 쓰러뜨린 이후 곧바로 나스조로를 마무리 지으려 하였으나 자신의 일합천지 참수제로 인하여 전투 현장은 그야말로 황무지가 되어 있었으며 심지어 하늘과 바다마저 베어져 있었기에 쉽사리 나스조로의 위치를 파악하기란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나스조로는 숨을 헐떡이며 굳이 나를 마무리 짓지 않는 건가? 아니면 설마 저 녀석도 최후의 공방을 주고받으며 쓰러진 건가? 라고 생각하며 조로가 자신을 마무리 짓지 않자 조로에게 무언가 사정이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스조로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하였고 바코시의 형태로 변한 이후 곧바로 해안 쪽으로 뛰어가며 우선은 와노쿠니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그리고 조로 역시 계속하여 나스조로를 찾고 있었으나 조로는 꽤나 심각한 길치였기에 결국 나스조로를 찾지는 못하였고 조로는 허탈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해안 쪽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바코스로 변한 채 빠르게 해안을 벗어나고 있는 나스조로가 있었고 나스조로는 엄청난 회복력을 통하여 팔의 일부를 재생시킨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나스조로를 추적하려 하나 그 순간 조로는 견문색 패기를 통하여 와노쿠니의 해저 쪽에서 로빈 프랑키가 해군과 혈투를 벌이고 있다는 것을 감지했고 자신이 빠르게 지원을 가지 않는다면 동료들이 위험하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나스조로를 추적할지 동료를 구하러 갈지 갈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미 나스조로는 꽤나 멀리 도주했으며 자신이 길치라는 점을 감안한다면 나스조로를 뒤늦게 쫓더라도 확실히 잡아낸다고 보장할 순 없기에 우선은 동료들을 구하고 고대병기를 확보하는 게 우선이라고 판단하며 나스조로를 추적하는 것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도주하는 나스조로를 바라보며 진정한 검호라면 무릇 승부에서 패배하여 목숨을 잃는 것을 두려워하면 아니 된다. 저 녀석 출중한 실력을 가졌긴 하다만 검사로서는 완전히 실격인 녀석이군. 언젠가 다시 격돌하게 된다면 그땐 반드시 확실히 마무리 지어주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곧바로 와노쿠니의 해저로 향하나 역시나 길치답게 매우 헤매는 모습을 보입니다. 에이스는 스모커와의 대결 이후 정신을 차리는 데 성공했고 곧바로 야마토를 지원하기 위하여 와노쿠니의 해저로 향합니다. 그리고 에이스와 해군은 와노쿠니의 해저 입구에서 맞닥뜨렸고 모몬가는 에이스를 경계하며 후방 상공의 불주먹 에이스가 나타났다. 현재 와노쿠니의 해저에선 로쿠규 대장과 신의 기사단이 밀짚모자 일당으로부터 고대병기 플루톤을 회수하려 하는 중 저 녀석이 해저로 진입하지 못하도록 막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꽤나 진지한 표정을 지으며 불필요한 살상을 하고 싶진 않은데 하지만 날 가로막는다면 자비를 베풀 수는 없다고 라고 말한 이후 불주먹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해군 수백 명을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유유히 와노쿠니의 해저로 걸어들어가려 했고 해군들은 자신들과 에이스의 격차를 잘 알았기에 섣불리 에이스를 막으려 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모몬가와 스트로베리가 나타나 에이스를 막아섰고 모몬가는 눈앞에 초월적인 존재에게 겁을 먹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우리는 정의를 관철하는 해군, 우리가 악에 굴복하는 순간 세상은 악으로 물들고 만다. 너희들이 진정한 해군이라면 목숨을 버릴 각오로 이 녀석을 막아서라 라고 소리쳤고 그제서야 해군들은 투쟁심을 되찾으며 에이스를 막아서려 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만족한 듯한 웃음을 지으며 과연 해군본부 중장이라고 불릴만하군. 할배가 봤으면 감동의 눈물을 흘렸을 테지. 하지만 모몬가 중장, 내가 세상이 상정한 악이라면 나는 동료들을 지키기 위해 너희들을 불태워버릴 수밖에 없다고 라고 말한 이후 불기둥을 사용하여 화염을 치솟으며 해군들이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모몬가와 스트로베리만이 거센 불꽃을 뚫고 에이스에게 달려왔고 에이스는 차마 이들을 죽이고 싶진 않았기에 무장색 패기를 사용하여 모몬가와 스트로베리를 기절만 시킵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곧바로 와노쿠니의 해저로 진입합니다. 로쿠규 가니메데는 순식간에 야마토를 제압하는 데 성공하였고 모모노스케와 로빈이 힘을 합쳐 최대한 로쿠규와 가니메데를 막아서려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모모노스케와 로빈이 로쿠규와 가니메데를 막아서기란 무리였고 로쿠규는 숲숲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로빈과 모모노스케를 포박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가니메데는 세포세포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날카로운 칼날을 만들어낸 이후 곧바로 로빈의 심장을 찔러버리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에이스가 와노쿠니의 해저에 도착했고 에이스는 이글이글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순식간에 로쿠규의 덩굴을 불태워버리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불주먹을 사용하여 가니메데의 손의 일부를 불태워버리는 데 성공했고 에이스는 적절한 타이밍에 나타나 로빈을 포함한 모두를 구해냅니다. 그리고 야마토는 쓰러진 채로 간신히 에이스를 확인하며 에이스, 역시 늦지 않고 도착했구나 라고 말한 이후 기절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감히 동료들을 건드렸겠다. 결코 용서할 수 없군 해군 이라고 말했고 로쿠규는 라하하하 신세계의 황제께서 친히 행차하다니. 하지만 네 녀석 역시 스모커 중장과의 대결 이후 지친 상태, 홀로 우리를 막아서기란 무리일 터 스모커 중장이 재합류할 때까지 버티면 우리의 승리다 라고 말했고 에이스는 씩 웃으며 한 명을 잊어버린 거냐, 와노쿠니의 전설적인 검사의 재림을 말이다 라고 말하며 조로가 나스조로에게 승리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프랑키는 로빈 야마토에게 와노쿠니의 해저를 맡겨둔 이후 곧바로 플루톤의 내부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마치 잠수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고 프랑키는 단시간에 매우 거대한 전함이 플루톤을 사사시 뒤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판단하며 우선은 선박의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선체 중심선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그곳에서 방 하나를 발견하였고 그 방은 굳게 잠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주인에게는 미안하지만 시간이 없으니 우선은 부수도록 해야겠군. 분명 조이보이가 남긴 포네그리프에 고대병기 플루톤의 내부에 중요한 메시지가 남아있다고 했으니 라고 말한 뒤 곧바로 문을 부숴버린 뒤 방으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고대 문자로 기록된 전언이 있었고 프랑키는 고대 문자를 해독하지 못하기에 우선은 고대 문자로 기록된 전언을 챙깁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방을 샅샅이 수색하기 시작하였고 플루톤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그 정보를 모조리 기록하기 시작하며 고대병기 플루톤을 만든 이는 워터프라임, 당시 엘레페리아 왕국의 최고의 조선공 조이보이의 부탁으로 네로나 왕국을 포함한 여러 왕국과의 전쟁을 대비하여 제작되었다. 허나 플루톤의 위력은 너무나도 강력하기에 만일 악인이 손에 넣게 되면 세계는 혼란에 빠지게 될 터, 고로 플루톤을 재설계할 수 있도록 뛰어난 조선공만이 알 수 있는 설계도를 남기겠다 라고 기록된 플루톤을 개발한 조선공인 워터프라임의 전언을 읽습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그렇다면 과거 톰이 보관 중이던 고대병기 플루톤의 설계도는 고대병기 플루톤을 제작한 워터프라임이 훗날을 위해 남긴 것인가? 그리고 내가 그 설계도를 읽었을 때 무언가 부족함을 느꼈는데 그 부족함은 라프텔에 도달하여 우라노스와 플루톤을 운용하기 위해 필요한 핵심적인 부품을 얻으며 어느 정도 해소되었다. 그렇다면 워터프라임이라는 자는 훗날에 있을 일을 대비하여 플루톤을 운용하기 위한 핵심 부품을 와노쿠니의 해저가 아닌 라프텔에 보관한 것인가? 만약 세계정부에서 플루톤을 확보하더라도 온전히 그 힘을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기 위해서 플루톤의 본체가 와노쿠니의 해저에 묻혀있고 플루톤을 운용하기 위한 핵심 부품이 라프텔에 있다면 세계정부는 플루톤을 손에 넣지 못할 테니 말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프랑키는 플루톤을 사사시 살펴본 이후 프랑키는 워낙 설계가 잘 되어 있는 선박이기에 물에서 건져낸 이후 몇 가지 작업만 걸친다면 분명 다시 세상을 호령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건 상태가 심각해도 너무 심각하군 이라고 말한 뒤 마지막 점검을 위해 용골 쪽으로 향합니다. 프랑키가 플루톤의 용골 쪽으로 향했고 용골은 선박의 기초로 불리는 부분으로 고잉메리호 역시 용골이 완전히 망가졌었기에 프랑키는 더 이상 달리지 못한다는 진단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고잉메리호는 워터세븐에서 항해를 중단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플루톤의 용골을 보며 매우 충격을 받은 듯한 표정을 지으며 이건 용골의 상태를 논할 정도가 아니야. 이미 용골이 수백 년 전에 완전히 부식되었다고. 이 선박은 죽은 것이나 다름없어. 제 아무리 고대병기라 할지라도 재사용하는 게 불가능한데 분명 이런 상태를 워터 프라임도 알았을 텐데 고대병기 플루톤을 굳이 수장시켜 놓은 이유가 뭐지? 라고 생각하며 이미 망가진 고대병기를 굳이 와노쿠니의 해저에 보관한 이유에 대해 고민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그런 건가? 처음부터 플루톤은 미끼였나? 과거 세계정부는 고대병기 우라노스의 힘을 활용하여 해수면을 무려 200m나 상승시켰다고 들었다. 그리고 고대병기 플루톤 역시 마찬가지의 힘을 가졌지. 그렇기에 세계정부는 플루톤을 확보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을 것이다. 하지만 플루톤은 이미 용골이 부식되어 있던 상태였기에 더 이상 항해하는 것은 물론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한 죽은 선박이 되었다. 하지만 세계정부는 이 사실을 알지 못한다. 그렇기에 세계정부는 반드시 플루톤을 탈취하려 하겠지. 그리고 그들은 플루톤을 사용하여 전쟁을 끝내려 하겠지만 사실상 플루톤은 힘을 잃은 상태이기에 그들의 계획대로는 되지 않을 터. 또한 워터프라임에 남긴 전언을 확인한다면 플루톤은 반드시 세계정부에 넘어가야 해. 그리고 내가 진짜 플루톤을 새롭게 창조한다. 그것이 전쟁의 승리의 기점이 될 테지. 즉 세계정부에 플루톤을 넘겨주어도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아. 아니, 플루톤은 반드시 세계정부에 넘어가야 한다. 하지만 플루톤에 장착되어 있는 고도의 기술력을 흉내낸다면 그것 또한 큰 변수로 작용할 테지. 나만 플루톤의 설계도를 봤다고 장담할 수는 없고, 그렇다면 플루톤에 장착된 고도의 기술력을 활용한 일부 장치를 모조리 부숴버린 뒤 세계정부에 플루톤을 넘겨주겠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곧바로 플루톤의 곳곳을 돌아다니며 플루톤에 장착되어 있는 장치들을 무력화시킵니다. 프랑키는 플루톤에 장착된 장치들을 무력화시킨 이후 워터프라임이 남긴 마지막 전언을 자세히 읽어봅니다. 그리고 잠시 과거의 이야기가 시작되었고 세계의 운명을 건 전쟁인 엘레페리아 왕국과 20개 왕국의 전쟁이 시작되기 직전 워터프라임과 조이보이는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워터프라임은 조이보이에게 네로나 왕국을 중심으로 한 20개 왕국의 계획은 해수면을 200m나 상승시키며 전세계의 대부분의 대륙을 수장시킨 뒤 엘레페리아 왕국과 20개 왕국의 대결의 결과가 구전으로도 전해지지 않게 만들 생각이야.
아마 그들은 영원한 집권을 염두에 두고 있겠지. 세계의 정점의 선자들은 결함 따윈 없어야 하니 라고 말하며 만약 20개 왕국이 엘레페리아 왕국과의 전쟁에서 승리한다면 그들은 세계를 지배할 것이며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활용하여 해수면을 200m나 상승시키며 세계의 대혼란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이보이는 걱정스러운 듯한 표정을 지으며 고대병기 우라노스가 해수면을 상승시키는 원리는 고도의 태양열 에너지를 활용하여 극지방의 얼음을 모조리 녹이는 것은 물론 기상이변 현상을 활용하여 전 세계의 해수면을 점차 늘려간다. 그리고 총 200m의 해수면이 상승하기 위해선 대략 100년이라는 긴 시간이 필요하다만 세계의 정점의 선자들에게 그 시간은 그리 길지만은 않겠지. 그렇기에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하여 우라노스가 작동되는 일만은 막아야 한다. 설사 전쟁에서 패배하더라도 고대병기 우라노스가 그들의 손에 들어가선 안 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이보이의 우려대로 조이보이가 세계정부에게 패배한 이후 우라노스는 세계정부의 손에 들어갔으며 세계정부는 우라노스를 활용하여 해수면을 200m나 상승시키는 데 성공하며 성공적으로 공백의 100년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워터프라임은 내가 플루톤을 제작한 이유는 플루톤이라는 최강의 병기를 활용하여 자네가 전쟁에서 승리하기를 바라는 것도 있으나 만약 자네가 전쟁에서 패배하게 된다면 고대병기 플루톤의 힘으로 네로나 왕국을 포함한 20개 왕국의 힘을 억제하기 위함이네 라고 말했고 조이보이는 의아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니시시시 그게 무슨 소리지, 분명 내가 플루톤을 타고 항해를 했을 때 별다른 이상현상을 느끼지 못했는데 라고 말했고 워터프라임은 나 역시 고대병기 우라노스의 정체를 알고 있었다네. 내가 고대병기 플루톤을 제작한 이유는 고대병기 우라노스의 힘을 억제하기 위함일세. 고대병기 우라노스가 작동되기 위해서는 너무나도 많은 에너지와 자원을 요구하기에 일정 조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작동시킬 수 없을 것이세. 그렇기에 만약 누군가가 우라노스를 대체할 병기를 찾는다면 반드시 플루톤을 찾을 것일세. 하지만 나 역시 플루톤과 우라노스의 힘을 잘 알기에 그 힘이 악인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볼 수만은 없다네. 그렇기에 나는 플루톤의 설계도를 이 세상에 남겼고 현재 실제하는 플루톤에는 특수한 시스템을 도입시켜 놨다네 라고 말하며 훗날 악인이 플루톤을 차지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플루톤의 특수한 시스템을 도입해 놓았다고 말합니다. 그렇기에 프랑키 역시 이 기록을 확인한 이후 일부러 세계정부에 플루톤을 넘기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조이보이는 워터프라임에게 그 시스템이란 무엇이지? 라고 물었고 워터프라임은 만약 누군가가 토시토닉을 사용하지 않고 고대병기 플루톤을 사용하게 된다면 플루톤은 그 자리에서 폭발하고 말 걸세. 그렇기에 토시토닉이 없다면 고대병기 플루톤 역시 무용지물이 되는 것이지. 토시토닉은 자네에게 맡기겠네. 만약 자네가 패배하더라도 토시토닉을 자네의 카미테키와 함께 보관하면 훗날 자네들을 대신하여 세계를 구원할 전사가 나타난다면 반드시 그들이 플루톤의 온전한 힘을 사용할 수 있게 될 걸세. 그렇다면 그들은 분명 운명을 건 전쟁에서 승리할 걸세 라고 말했고, 조이보이는 이무와의 대결에서 패배한 이후 세상에 원피스를 남기게 될 때 자신의 카미테키와 토시토닉을 함께 남기며 이 모든 것을 원피스라 칭합니다. 그리고 조이보이는 우라노스를 운용하기 위하여 필요한 핵심 부품인 솔리스도 확보하게 되었고 솔리스 역시 함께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워터프라임의 예언대로 밀짚모자 일당이 토시토닉을 차지하게 되었으며 프랑키가 플루톤의 설계도를 외우게 되며 밀짚모자 일당은 플루톤의 온전한 힘을 다룰 수 있게 되었고 세계정부와의 대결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이 모든 기록을 확인한 이후 플루톤을 세계정부에 넘기게 된다며 세계정부는 토시토닉 없이 플루톤을 사용하게 될 것이며 그렇게 되면 사실상 자폭하게 되는 것과 다름없음을 깨달으며 워터프라임의 해안에 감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프랑키가 플루톤에 장착되어 있는 장치들을 무력화시키는 사이 자신의 몸을 진공 포장하여 플루톤의 내부로 진입한 신의 기사단 데이모스가 등장했고 데이모스와 프랑키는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데이모스는 이런, 벌써 플루톤의 내부를 샅샅이 뒤지고 있다니, 허나 네 녀석은 플루톤을 옮길 방법 따윈 없다 라고 말하며 별도의 능력을 지니지 않은 프랑키가 플루톤을 옮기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그것은 너도 마찬가지 아닌가 라고 물었고 데이모스는 웃음을 지으며 나는 진공진공 열매를 먹은 진공인간, 플루톤을 진공 포장한다며 세계정부로 옮기는 것도 무리는 아니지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플루톤은 이미 망가진 선박이나 다름없다. 또한 너희 세계정부는 플루톤을 운용하기 위한 핵심 장치도 없는 것으로 아는데 라고 물었고 데이모스는 뭐 그런 것까진 관심이 없다고, 그저 상부의 오로성들께서 원하시니 나는 플루톤을 마리조아로 옮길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플루톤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없기에 밖에 동료들은 무사하겠지, 그들의 목숨을 보증해준다면 순순히 플루톤을 넘기지, 하지만 그들의 목숨에 위협을 가한다면 나는 이곳에서 폭탄을 터뜨려 플루톤을 영원히 사라지게 만들 테다 라고 말했고 데이모스의 입장에서도 플루톤을 확보하는 것이 우선이었기에 프랑키의 제안을 받아들이며 프랑키와 함께 우선은 밖으로 빠져나가기로 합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조로와 동료들을 믿었기에 그들이 세계정부에게 패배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으나 워터프라임의 한 수를 믿었으며 자신이 플루톤을 재창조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기에 동료들을 생각하는 척하며 세계정부에게 플루톤을 자연스럽게 넘겨주기 위하여 연기를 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데이모스는 프랑키의 함정에 빠지게 되었고 프랑키와 워터프라임의 의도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한편 프랑키가 플루톤을 들고 데이모스와 대치하는 사이 에이스가 나타나 로쿠규와 가니메데로부터 야마토, 로빈, 모모노스케를 지켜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에이스와 로쿠규, 가니메데는 대치하게 되었고 에이스는 스모커와의 대결 이후 매우 지쳤으며 부상을 입은 상태였기에 빠르게 결착을 지으려 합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그러한 에이스의 심증을 간파했고 시간을 끌면 나스주로와 스모커가 합류할 때까지 에이스를 묶어놓으려 합니다. 그렇기에 로쿠규와 가니메데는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며 에이스의 공격을 방어하는 데만 급급했고 에이스는 조금은 분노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해군본부의 대장이라고 불리는 녀석과 세계정부 최후의 방패라고 불리는 녀석이 도망치는데 급급하다니, 그것도 부상을 입은 나를 상대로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로쿠규는 에이스와의 심리전에 휘말리지 않으며 라하하하 시간은 우리 편이라고 불주먹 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곧바로 로쿠규에게 접근하여 불주먹을 사용하여 로쿠규의 근처에 있는 나무를 모조리 태워버렸고 에이스의 공격의 여파로 인하여 와노쿠니의 해저에도 불이 붙습니다. 와노쿠니 해저에 불이 붙자 코즈키 스키야키는 이런 해저가 붕괴될 위기로군. 야마토군, 모모군, 로빈양 어서 빨리 대피해야 하네 라고 말했고 로빈은 아직 프랑키가 나오지 않았어요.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자신이 더 무리하게 된다면 해저가 완전히 붕괴되며 자칫하면 수장될 수도 있다고 판단하며 곧바로 공격을 중단하였고 로쿠규와 가니메데 역시 무리하여 에이스와 대치할 이유는 없었기에 자신들도 공격을 멈춰섭니다. 프랑키와 데이모스는 협정을 맺은 이후 동시에 플루톤에서 빠져나와 와노쿠니의 해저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로빈은 프랑키 고대병기 플루톤을 확보한 건가? 라고 물었고 프랑키는 슬픈 듯한 표정으로 연기를 하며 고개를 젓습니다. 하지만 프랑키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도록 로빈에게 몰래 윙크를 하였고 로빈은 프랑키가 플루톤을 순순히 포기했을 리가 없다고 믿었기에 프랑키에게 무언가 계획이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그리고 데이모스는 고대병기 플루톤은 세계정부가 확보했다. 저 녀석은 고대병기 플루톤을 넘기는 대가로 밀짚모자 일당을 포함한 자신의 동료들의 안전을 요구했다 라고 말했고 가니메데는 하지만 나스주로 성의 명령이 없으면 저들을 놓아줄 수 없는데 라고 말했고 에이스는 분노하며 프랑키 무슨 소리지, 고대병기를 순순히 저들에게 넘긴다니 라고 말했고 프랑키는 연기를 하며 여기서 시간을 더 지체하면 우리들은 목숨을 잃을지도 몰라, 고대병기보다는 목숨이 소중하다고 라고 소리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실망스러운 듯한 표정으로 루피의 동료가 고작 목숨 때문에 고대병기를 포기하다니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로빈이 에이스에게 프랑키에게 무슨 계획이 있나봐. 프랑키는 절대 플루톤을 포기할 남자가 아니야. 에이스, 프랑키를 믿어줘 라고 말했고 에이스 역시 루피를 믿었기에 루피가 인정한 녀석이라면 분명 무언가 계획이 있을 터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고민을 마치며 고대병기 확보가 우선이다. 약속대로 저들을 보내주도록 하지. 만약 불주먹 에이스가 날뛰기 시작한다면 고대병기를 확보하기도 전에 해저가 붕괴되어 버릴 테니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밀짚모자 일당 측이 순순히 플루톤을 넘겨준 이후 곧바로 해저에서 빠져나갔고 데이모스는 진공진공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고대병기 플루톤을 진공 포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데이모스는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 최소 반나절은 포장해야 될 것 같소 라고 말했고 로쿠규는 그렇다면 해군은 우선 물러나도록 하지. 나스주루 성도 연락이 닿지 않고 해군이 이곳에 머무른다면 이목이 집중될 것이고 자칫하면 밀짚모자 루피, 빨간머리 샹크스와 같은 거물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 말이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쿠규는 해저에서 빠져나가 해저의 입구를 지키고 있던 해군들에게 철수 명령을 내렸고 와노쿠니의 해저에는 가니메데와 데이모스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데이모스는 진공진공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고대병기 플루톤을 진공 포장하여 성지 마리조아로 옮기는데 성공하였고 표면적으로는 세계정부가 와노쿠니에서 큰 수확을 올립니다. 하지만 이는 프랑키와 워터프라임의 함정이었고 이는 훗날 세계정부와 밀짚모자 일당의 최후의 전쟁에서 스노우볼로 작용합니다. 한편 프랑키, 로빈, 에이스 등은 해저에서 빠져나왔고 에이스는 프랑키에게 루피의 동료이기에 믿었다만 그리 쉽게 플루톤을 넘겨주어도 되는 건가 라고 물었고 프랑키는 물론 저것이 멀쩡한 플루톤이었다면 말도 안 되는 짓을 한 것이지. 하지만 플루톤은 용골이 심하게 손상되어서 선박으로서도 제 기능을 할 수 없어. 또한 섬을 한방에 지워버릴 수 있는 공격 요소는 모조리 제거했어. 그리고 토시토닉 없이 플루톤을 가동한다면 플루톤은 곧바로 폭발한다. 그리고 토시토닉은 우리의 손에 있어. 즉 저들은 고대병기 플루톤을 취한 게 아니라 무용지물인 폭탄을 떠안는 거라고 라고 말하였고 에이스는 그제서야 프랑키의 뜻을 알아차리며 과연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을 줄이야 라고 말합니다. 프랑키는 해군들이 모두 철수한 것을 확인한 이후 로빈에게 나는 벌지모아 섬으로 향하여 써니호를 고대병기 플루톤으로 개조시킬게. 플루톤의 설계도는 과거 워터세븐에서 확인했고 설계도의 단면은 모두 내 머릿속에 있어. 닥터 베가펑크의 기술력이 남아있는 벌지모아 섬에서 플루톤을 재탄생시킨다면 비로소 우린 고대병기를 손에 넣게 되는 거지. 적어도 한 달 정도는 걸릴 것 같으니 루피에게 잘 전달해달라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로빈은 확실히 고대병기가 없다면 세계정부를 상대로 승산은 낮아. 프랑키 넌 걱정 말고 플루톤을 재탄생시켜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에이스는 그렇다면 세계정부와의 최종 대결은 약 한 달 후가 되겠군. 고대병기가 완성되는 즉시 성지 마리조아를 무너뜨린다. 더불어 세계정부와 천룡인들 역시 마찬가지고 라고 말하며 세계정부와 밀짚모자 일당의 최후의 대결은 이제 고작 한 달만을 남겨놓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프랑키는 곧바로 에이스의 스트라이커를 빌려서 벌지모아 섬으로 향하였고 에이스 야마토는 로빈과 동행하여 우선은 루피와 합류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에이스, 로빈, 야마토는 와노쿠니 어딘가에서 길을 헤매고 있는 조로를 찾아 나섰고 조로는 심각한 길치였기에 에이스, 로빈, 야마토 역시 쉽사리 조로를 찾지 못합니다.
조로는 나스조로를 쓰러뜨린 이후 곧바로 밀짚모자 일당과 합류하였으나 특유의 길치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쉽사리 동료들을 찾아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와노쿠니의 정글과 같은 곳으로 가게 되었고 조로는 땀을 삐질 흘리며 이런, 이곳은 저번에도 와본 것 같은데 도대체 여긴 어디야? 라고 중얼거립니다. 그리고 조로는 부상을 회복 중인 스모커와 마주하였고 조로는 곧바로 칼을 꺼내들며 연기자식 니 녀석이 와있을 줄이야. 로그타운에서부터 정말 끈질기군 이라고 말했고 스모커는 매우 허탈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상층부의 영감은 니 녀석에게 패배하고 도주한 건가? 아까 보았던 거대한 말이 상층부의 영감인가? 라고 물었고 조로는 그래, 그 녀석은 나에게 패배하고 도주했다. 검사로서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짓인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자존심을 버릴 줄이야 라고 말했고 스모커는 부하들이 아직 투쟁 중인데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주하는 상관이라니 이거 참 해군본부의 중장으로서 체면이 서질 않는군. 세계를 대표하는 얼굴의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된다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칼을 뽑아들며 이 녀석을 베지 않으면 아직 전쟁은 끝나지 않는 건가 라고 말했고 스모커는 코웃음을 치며 상층부의 영감이 도주한 시점 우리 둘이 승부를 내는 것은 의미가 없다. 내가 관심 있는 건 오직 밀짚모자뿐이다. 이 녀석은 타시기에게 맡겨두지 라고 말했고 조로는 칼을 거두며 이 녀석의 실력으론 루피를 잡을 수 없을 거다. 뭐 가능하다면 한번 해봐라 라고 말하며 웃었고 스모커는 해적을 못 본 채 할 순 없지만 알라바스타에서의 빛을 생각하여 물러나기 이전에 네 녀석들을 동료들에게 보내주겠다. 보아하니 길을 잃고 헤매는 것 같군 이라고 말했고 조로는 얼굴이 빨개지며 무슨 소리, 나 혼자 찾아갈 수 있다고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스모커 역시 조로가 유명한 길치임을 알았기에 곧바로 뭉게뭉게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조로를 매우 멀리 던져버렸고 조로는 로빈의 앞에 정확히 떨어집니다. 스모커는 조로를 로빈에게 배송한 이후 곧바로 로쿠규와 합류하였고 로쿠규는 스모커 중장 설마 불주먹에게 패배했나? 라고 물었고 스모커는 담배를 피며 그렇게 되었소 라고 말하였고 로쿠규는 라하하하 뭐 그럴 수도 있지. 이번 작전은 성공적이다. 고대병기 플루톤을 확보했으니 말이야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스모커는 심기가 불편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상층부의 영감이 부하들을 놔두고 도주했소. 전투에서 지휘관의 부재는 곧 패배. 우리는 해적놈들에게 완벽하게 패배했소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로쿠규는 아니 결과적으로 플루톤을 확보했으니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더군다나 나스주로성은 이 세상의 신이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지 라고 말했고 스모커는 찝찝한 듯한 표정을 지으며 진정 세계정부가 정의가 맞는가? 계급이 오르면 오를수록 세계정부의 요직에 오르면 오를수록 세계정부가 정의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군. 밀짚모자 루피에 의해 세계정부가 붕괴된다면 세상에는 대혼란이 찾아올 거다. 하지만 세계정부가 영원토록 군림하는 건 역시 안 될 일. 그렇다면 내가 새로운 해군 원수가 되어 적폐청산을 하는 수밖에 없는 건가? 라고 생각하며 스모커는 더 이상 진급을 거부하지 않으며 아카이누에 이은 새로운 해군 원수가 되어 자신이 직접 세계정부를 개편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조로가 나스조로를 꺾는데 성공했으며 에이스가 스모커를 꺾는데 성공하며 해적 측은 해군 측에게 완벽한 승리를 거둡니다. 또한 고대병기 플루톤을 빼앗긴 것이 아닌 고의로 고대병기 플루톤을 넘겨준 것이기에 사실상 해적 측의 완벽한 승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로는 로빈에게 사건의 모든 전말을 들었고 그렇다면 이젠 정말 세계정부를 무너뜨릴 일만 남았군 이라고 말했고, 로빈은 물론 프랑키가 플루톤을 완성하면 우린 곧바로 마리조아로 향하면 돼. 루피 역시 에그헤드 섬에서 혁명군과 함께 세계정부로부터 승전보를 울렸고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웃음을 지으며 루피 녀석이 해내는 건 당연하잖냐. 이젠 망할 요리사 녀석만 남았군. 그 녀석이 포세이돈을 지켜내면 모든 게 끝인가. 그리고 로빈은 쌍디 역시 전투를 시작한 지 꽤 되었는데 아직도 승전보가 울리지 않은 게 조금은 걱정이야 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로는 정색하며 그 녀석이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 녀석의 실력까지 무시할 순 없지. 그 녀석이라면 반드시 해냈을 거다 라고 말하며 쌍디를 신뢰하는 모습을 보입니다.